네, 저희가 경리 업무를 기존에 엑셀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제 거래처도 늘어나고 매출도 상승을 많이 하면서 좀 더 효율적인 프로그램이 있나 찾고 있던 찰나에 우연히 거래처 사장님의 추천으로 사용을 하게 되었고요. 아, 이거는 저희가 찾던 프로그램이다 싶어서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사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받을 돈 잘 받고 줄 돈 잘 주는 건데, 경리나라를 도입하고 나서부터는 그 외상대금 관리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스트레스가 없어졌어요. 어, 예를 들면 지출결의서라든지 직원급여, 그리고 거래처 외상대금 등을 경리나라 프로그램 안에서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합니다. 사실 저희 같은 소규모 업종에서는 경리의 이직률이 굉장히 잦은 편입니다. 근데 어, 엑셀로 작업을 했던 업체에서는 그 경리 업무의 인수인계가 굉장히 복잡하더라고요. 어렵고. 근데 이 경리나라는 어, 프로그램 안에 모든 거래처의 정보나 회사의 정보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초보 경리가 와더라도 좀 인수인계 차원에서 굉장히 쉽게 적용이 가능했습니다. 음, 이제 막 창업하시는 일 인 기업 사장님이시나 경리가 다양한 업무를 해야 되는 소규모 기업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프로그램인 것 같고요. 밖에서도 이동하면서 경리 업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외근이 잦은 사장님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